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투더블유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에스투더블유 관련해서 상담 요청 주신 분들 너무나 많이 계셨는데 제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어제 장 마감 후에 기업 방문해서 담당자 만나고 왔고요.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이 내용만큼은 꼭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좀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오늘도 팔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 보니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쳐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연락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바이젠셀처럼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왔던 종목 중에 이런 자리에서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신 분들 많이 계시다 보니 뭐 오늘도 고맙다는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매번 주식을 하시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다는 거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제가 이번에도 수익 보시는 거 꼭 좀 도움드리려고 기업 방문해서 담당자 만나봤고요. 이십 년 이상을 증권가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 총동원해 정말 중요한 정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종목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이 내용은 시장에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때가 돼서 이 내용까지 시장에 공개를 하게 되면요. 뭐 이런 자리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더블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야간이든 뭐 새벽이든 상관없이 그냥 편한 시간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저도 이 내용들 여기서 그냥 다 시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기업 방문하고 나서 알게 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말도 안 되는 충격적인 개별 호재 소식이 여기 들어있다 보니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았는데요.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내용 모르면요, 세력들 이런 식으로 주가 흔들 때 또 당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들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더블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런 자리에서 나는 그냥 매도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정보 받아보시고 결정해도 늦지 않으시니까요. 정보 꼭 좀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보답으로 정말 귀한 선물 하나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저랑 그동안 소통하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웬만하면은 위험한 종목이나 아무리 이슈가 있어도 재무가 불안정한 종목들은 추천을 안 드렸는데요. 보통 세력들이 건드는 종목들 중에 개잡주가 많다 보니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고 해서 타이밍 잘못 맞추면 크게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슈가 있는 종목을 찾았는데 조사를 해보니 꾸준한 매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왜 이 종목이 시장에 알려지지가 않았는지 정말 의아할 정도였습니다. 이 종목은요, 아직 출발하기 전이고요. 미리미리 잡으셔야지 나중에 이 종목이 다섯 배, 뭐 여섯 배 오르는 거 지켜보다가 뭐 열 배 넘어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실까봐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기 전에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 우선 이 종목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알에프 머티리얼즈고요. 삼영 엠텍이고 동일 스틸렉스. 이름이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이지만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적게는 뭐 두 배에서 많게는 뭐 여섯 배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 세 종목 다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한 두 종목 정도인데 한 가지 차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트인데 지금 보시자마자 그냥 평범한 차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종목 보시면요, 이렇게 거래량은 터지는데 주가는 크게 안 올라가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보여드린 급등주처럼 급등을 하기 전에 완전 저점에서 제가 추천드리려는 건데요. 지금 이 정도 위치가 어느 정도냐면 대략 이 정도에서 이 세력들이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오랫동안 물량을 모은 만큼 이 종목도 한번 터지면은 정말 매수 타이밍 잡지도 못하고 순식간에 뭐 이런 식으로 로켓 발사할 수도 있으니 출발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최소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이슈가 정말 충격적이다 보니 그만큼 정말 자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정보는요 무료고요. 번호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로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준비한 두 개 종목 매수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거 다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마세요. 뭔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꼭 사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고요. 제가 도움드리려고 하는 거지 이 종목이랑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나랑 정말 안 맞는다 생각하시면 그냥 정보만 받아보시고 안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 일단 종목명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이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요. 다시 한번 정보 무료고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